이번 방송은 <laughs> 만우절 다시 보기 <laughs> 하지 말까요? <laughs> 만우절 다시 보기 방송 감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끝난 줄 알았죠? <laughs> 끝났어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잘 자요.
매일 밤 10시 제일 먼저 하는 일 때때로 빼먹기도 해. 변함없이 친구처럼 편한 목소리를 찾아 지루한 일상에 난 날개를 달아.
안녕. 많은 분들께서 한마디로 짜증이 난다. 짜증을 넘어서 개짜증이 난다. <laughs> 자, 그런 말씀 하시는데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더 짜증나시라고 오늘 방송은 만우절 방송에 이어서 만우절 재방송 방송에 이어서 만우절 다시 방송에 이어서 다시 보기 방송에 이어서 오늘 방송은 만우절 추석 특집이었습니다. 안녕.
매일 밤 10시 제일 먼저 하는
안녕. 끝난 줄 알았죠? <laughs> 그만하라고, 장난이 너무 심하다고 이렇게 2000분이 넘게 와주셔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여기서 또 이러면 구독자 더 줄어들 것 같아.
하루씨 오빠 몇 번이나 계속입니까? 이정씨 아니 오빠 왜 그래요? 이봉 씨 저기 오빠 아니 천사가 왜 사게? 성민 씨 오빠 그만해요! 호인 씨가 혼자 신나셨어요. 그만해요 오빠. 윤주 씨 완전 찐 행복해 보인다. 제이 씨 최악이다. 미령 땡 박나 씨 이제 진짜 웃기네요. 히 정수 씨 아니 사원들 데리고 오셔. 주준 씨 진짜 엘프를 조여네. 아기 씨 미쳤어 미쳤어. 이인 씨 오빠 신났어. 너무 귀엽다. 송현 씨 오빠 이게 뭐야? 헤어밴드 어리둥절. 이현 씨 아, 아니 오빠 진짜 이렇게요. 박현 씨 축하합니다. 임재 씨 엄마 나 특키유 엔딩곡 싫어지라고 해. 김경 씨 세상에 오빠 최고 신기록이에요. 하루 시간 15분 다 돼서 인사만 6번. 정수 씨 왜 저래 진짜. 레드민 씨 아 그만하라고요. 희아 씨 난 갈래. 송현 씨 오빠 헤어밴드 놀라고 있다고요. 서정 씨 아니야 너 코 안 먹는 줄 걱정해 장난이래. 신영 씨 사직서 수리해주세요. 정경 씨 오빠 웃을 때마다 불안해져 이제. 안성 씨 2절 3절까지 가네 우리 오빠 1절만 하지. 진정 씨 몇 번 올려줄 거예요? 그리고 리카 씨가 후리카 씨인가요? 오빠 장난하지 마. 기다렸잖아요. 만우절 추석 특집 뭐예요? 의미를 알려주세요. 추석 때 되면 추석 명화 옛날부터 재방송 많이 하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오빠는 장난이 가득하네요. 만우절 재방송에 이어서 재방송에 이어 추석 방송까지. 지희 씨 대표님 그만해요. 이제 만우절 아니라고 오빠. 인사만 몇 번이에요? 오빠 stop it. 진짜 오늘 뭐 컨셉인지. 김정 씨, 박현 씨 오빠 빨리 없었어요. 네. 강수현 씨가 오빠가 행복하면 됐죠. 희준 씨 오빠 진짜 일당남 이런 왜 그러는 거예요? 이진 씨 오빠 오늘 하는 거죠? 김성현 씨 늦게 들어서 봤는데 계속 만우절이라고 장난치는 오빠 귀엽다고.
마이크 바꿨잖아요. 여러분들이 하도 마이크 갖고 뭐라고 뭐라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자요. 끝난 줄 알았죠? <laughs> 서울 남자한테 상처 많이 받았다고.
해라 오빠. 박세영 씨 사악해. 오빠 웃음 사악해. 이모 씨가 최근 한 달간 소리가 엔딩곡 더 많이 들은 것 같아요. 짱 씨가 내 재택근무라서 마음 어떻게 보는데 오늘 진짜 방송 하시나요? 오수기 씨, 아 진짜 웃음 몇 번 지르는 거냐고요. 우리 샌디 씨가 OMG stop it 오빠 XD 이며 오빠 대단해요. 아까 마지막인 줄 알았어요. 황정 씨 오빠의 만우절 이제 막 시작인가요? 고준 씨 또 시작이야.
2010 최악의 라이브. 그것은 바로 이특의 키스 더 유튜브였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그만하자 이제. <laughs>